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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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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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친구들과 오늘 하나님은 말씀을 지켜요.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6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해볼까요? 제서도 말씀 손가락 해볼까? 말씀 손가락. 자, 말씀 읽을 준비되었나요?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 동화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주변의 모든 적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평화를 주셨어요. 여러 해가 지나 여호수아의 나이가 많아지자 여호수아는 모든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이스라엘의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모아두고 말했어요.
나는 이제 매우 늙어 죽을 때가 되었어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명심할 것을 전하고자 해요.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적을 향해 하신 일을 보았지요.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도우셨고 싸우셨어요. 이미 정복한 나라와 남아있는 나라가 있지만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을 쫓아내실 것이고 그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이 일을 약속하셨어요. 힘을 내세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침 없이 모세의 율법책에 써있는 모든 것에 복종하도록 주의하세요. 다른 민족의 신을 예배하지 마세요. 전에도 그랬듯이 앞으로도 하나님 여호와만을 계속 따라야 해요. 여호와께서는 크고 강한 여러 나라를 물리쳐 이기도록 도와주셨어요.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사람 한 명이 적군 1000명을 이길 수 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대로 우리를 위해 싸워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온몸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야 해요. 만일 여호와의 길에서 떠나 다른 민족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그들과 결혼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다시는 적을 쫓아주시지 않을 것이에요.
만약 하나님 여호와와 맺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예배하면 여호와께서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해요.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와, 우리 친구들에게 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 친구의 이름은 소망이라는 친구예요. 자, 소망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장난감을 가지고 열심히 놀고 있네요. 자, 그런데 소망이에게 엄마 아빠가 어떤 약속을 하였어요. 어떤 약속인지 우리 친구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가 장난감을 정리할 때마다 선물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와, 소망이에게 아주 기분 좋은 약속을 하셨네요. 오늘도 소망이가 열심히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장난감을 정리 정돈하였어요. 자, 소망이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엄마 아빠의 선물을 기다리고 있겠죠. 맞아요. 그리고 소망이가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7살이 되었네요. 7살이 된 소망이가 여전히 장난감을 이렇게 가지고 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7살이 된 우리 소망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정리를 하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엄마 아빠에게 혼이 나겠죠. 맞아요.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은 하지만 우리 소망이에게 분명히 엄마 아빠가 어떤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다면은 누가 정리해야 하는 거예요? 누가 정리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놀았으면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정리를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당연한 것인데 당연한 일에 엄마가 선물을 주신다고 했다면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겠죠. 오늘 하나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들을 잊어버리게 될까봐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아놓고 어떤 말들을 해주었어요. 과연 여호수아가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 친구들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하죠? 귀를 쫑긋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자, 이제 여호수아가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가 이전에 젊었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많은 전쟁들을 또 치렀었어요. 그 전쟁을 치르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죠. 가나안 땅을 제비 뽑기를 하여서 이렇게 나눠 줬었는데요. 또 여호수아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어요. 생각을 해보니 너무나 감사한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든 여호수아가 걱정이 되었어요. 어떤 걱정이 생겼을까요? 자, 이 걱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불러놓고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말들을 하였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지금까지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하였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이렇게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대답을 하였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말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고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왜 여호수아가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가나안 땅에는 다른 민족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곳에는 우상을 섬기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게 되면서 다른 민족의 사람들과 결혼도 하게 되겠죠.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민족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게 될까봐 너무너무 염려가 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우리는 섬겨야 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런 말들을 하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다 기억하시죠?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셨을까요?
맞아요. 애굽 군대가 따라올 때 바다를 건너게도 하셨어요. 또 어떻게 하셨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리고 배가 고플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키셨다는 것을 하나하나 다시 이야기해 주었어요. 왜 이렇게 하나하나 다시 이야기를 해줬을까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마다 우리 친구들도 예배 약속을 해요. 맞죠? 자, 예배 약속 중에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또 예배 시간에 장난감을 가지고 오지 않아요. 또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지키고 있나요? 왜 대답 안 하죠?
네.
네, 큰 소리로 대답하는 우리 재서 잘 지키고 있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매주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하지만 어때요? 잘 지켜지지 않아요. 맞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영아부에 올 때 깜빡 잊어버리고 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라고 계속해서 이렇게 약속 손가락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키시고 이렇게 인도하셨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게 될까봐 여호수아가 반복해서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들을 섬기게 될까봐 너무너무 염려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어떻게 차지하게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어떤 복들을 받게 되는지 하나하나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 주었던 거예요. 자, 여호수아가 이렇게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했을까요? 무엇이 가득했을까요? 하나님만이 가득했겠죠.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 감사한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을 이 가슴에 꼭꼭 새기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도 이야기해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상을 섬기면 안 돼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는 지키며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다시금 이야기를 해 주었던 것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여기 앉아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맞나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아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 하나님 자녀 맞아요 하는 친구. 저요. 와, 우리 오늘 우리 재서. 자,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하는 이야기 같지만 여호수아가 한 이야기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지키시는지 아마 엄마 아빠를 통하여서 하나하나 우리 친구들이 듣게 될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이야기해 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억하고 가슴에 새겨야 되겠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이 가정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형을 누나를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감사한 마음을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가슴에 새겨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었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말씀을 지킬 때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복들을 주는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많은 축복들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했던 이 말씀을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가슴에 새기고 또 새겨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우리 마치기 전에 우리 친구들과 큰 소리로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 볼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래요. 자, 우리 할 수 있겠어요? 큰 소리로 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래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래요. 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거예요 하는 친구 약속 손가락 해볼까요? 약속 손가락하고 나는 하나님 말씀을 지킬 거예요. 네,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따라 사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